민수기 21장 4절로 9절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호르산에서 진행하여 홍해길로 좇아 에돔 땅을 둘러 행하려 하였다가 길로 인하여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려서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고 이곳에는 식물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박한 식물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되 가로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싸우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을 쳐다본즉 살더라. 아멘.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것을 우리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애굽을 탈출했다는 뜻이죠. 모세의 인도로 그들이 생각할 때 불가능했던 애굽을 탈출하게 됩니다. 홍해를 가르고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게 되죠. 그리고 그 구름기둥, 불기둥의 인도를 따라서 시내산에 도착합니다. 3개월 걸렸습니다. 3개월을 걸려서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과 율법을 하나님께 받아서 백성들에게 선포하게 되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처음 말씀을 대한 이들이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되는가? 받아들이는 그 과정이 거의 11개월, 1년 가까이 시내산에서 머물면서 배우게 되죠, 말씀을. 그래서 출애굽에서 시내산까지 머무는 동안에 거의 1년하고도 한 1개월 넘게 그 머물다가 이제는 올라가자 해서 이제 가데스 바네아로 올라갑니다.
내려올 때는 오래 걸렸는데 올라갈 때 열하루, 11일 만에 도착했어요. 그곳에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모세가 각 지파별로 한 사람씩 해서 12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가나안 땅에 보내게 되죠. 그래서 너희들이 한번 그 가나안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잘 살피고 중요한 것들을 보고해라, 이런 말씀을 듣고 그 정탐꾼들이 정탐한 날짜가 며칠이게요? <laughs> 4, 4, 0. 이래도 모르면은 <laughs> 안 돼요. 40일, 40일을 정탐하게 되죠. 참 좋았어요. 그들이 목격한 그 땅은 너무 좋은 거예요. 살기가 좋고, 야, 이 땅에서 살기에 정말 적합하고 행복하다라고 생각했는데 비어있는 땅이 아니란 말입니다. 그 땅에는 이미 거기서 살고 있던 가나안 족속들이 있어요. 살고는 싶은데 살 수가 없어요. 그 12명 중에서 10명이 거대한 아낙자손들이 있다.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자손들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가면은 우린 그들에게 메뚜기처럼 보인다. 불가능한 곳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 것이다. 포기해야 된다. 지금 들어가면 우리 다 죽는다. 이것이 10명의 보고고 일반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가나안 땅을 보고 그 10명과 똑같은 보고를 했을 수 있어요. 특별하지 않거든요. 우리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만 다른 보고를 했죠. 누구와 누굴까요? 여호수아와 갈렙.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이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보았을 때에 정말 거대한 사람들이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곳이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면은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할 수 있다 하셨으니 우리는 순종하며 들어가면 된다 라고 했지만은 10명의 다수가 보고한 그 내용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부 다 낙담하게 되는 거죠. 두 사람이 설득해도 듣질 않습니다.
모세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론에 무너져 버리죠. 돌려라 하고 들어가지 못하고 되돌리죠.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나의 말을 듣지 않고 환경을 보고 너희들이 되돌아섰으니 그 40일의 정탐한 날짜 하루를 1년으로 바꾸어서 너희들을 고난에 빠지게 하겠다 해서 40년 광야 생활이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다시 되돌아와서 내려가죠. 그 근처에서 뺑뺑뺑 돕니다. 38년 동안 뺑뺑 돕니다. 그 출애굽에서 거의 39년 동안 그 근처를 계속 도는 거예요. 자기들이 뺑뺑 돈다는 걸 알지 못하죠. 왜냐하면 인도하신 대로 움직여야 되니까. 그 환경이 얼마나 힘듭니까? 광야의 그 여정이 얼마나 힘듭니까? 목표를 알고 가면은 그래도 인내하며 참을 수 있거든요. 등산을 잘 좋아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제대하고 약간의 시간이 있어서 친구들과 함께 지리산 완봉이라고 하나요? <laughs> 완봉. 그 당시는 노고단까지 올라갈 때에 걷는 거 방법이 없었어요. 86년도니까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자신했거든요. 막 제대했기 때문에 체력이 좋고, 야, 이까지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훈련받은 것에 비하면은. 하지만은 산이 쉽지는 않더라고요. 몇 번 탈진해서 쓰러졌죠. 지나가는 산사나이들 휙휙 지나가잖아요. <laughs> 하면서 조금 하나 주더라고요. 이거 먹으시면 됩니다. 힘내세요. 조금만 가면 돼요. 그걸 먹고 조금만 갔는데 없죠. 아니죠. 그래서 산에서 하는 말을 믿으면 안 되지만은 그래도 그게 힘이 돼요. 얼마나 남았어요? 조금만 가면 돼요. 그게 3시간, 4시간이잖아요. 근데 정확하게 가르쳐주면은 포기하고 내려가니까 힘들어도 조금만 견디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가면 돼요. 이렇게 해서 힘을 주거든요. 길이 있어요. 그 길 따라가면 도착하거든요. 그래서 힘을 내고 또 그래도 힘들어도 다시 참고 일어나서 걷죠. 그러나 이 광야길은 몰라요. 어느 길로 가야 되는지, 얼마나 가야 되는지, 얼마나 참고 기다려야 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들을 계속 혼란케 만들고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에 부딪히게 만들어서 이들로 하여금 무엇인가를 깨닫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홍해를 건넌 것이 평범한 것입니까? 전무후무한 일이죠. 바다가 갈라지고 그 바다 사이로 걸어서 애굽을 탈출하여 광야에 들어간다는 것, 하나님이 하시지 않으면 불가능한 것입니다. 모든 백성이 그것을 체험했어요. 그것이 우연이 아니고 자기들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그들은 목격을 했어요. 뒤쫓아오던 애굽 군대 한 사람도 남지 않고 전부 다 바다에 물이 덮임으로써 다 죽었어요. 연약한 사람도 노인도 아픈 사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다 건너갔어요. 하나님께서 건너도록 기다려 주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홍해가 갈라진 것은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홍해가 갈라지는 그러한 체험이 아닐지라도 분명히 이것은 하나님이 하신 것이라는 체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셨다는 것을 많이 사소한 것부터 어느 정도 큰 것까지 많은 것을 경험해 왔습니다. 감사를 고백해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나와 내 가정, 우리 가족들이 이것을 건너왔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조금 나아지는 환경이 주어지게 되면은 그 마음이 사라져버려요. 그냥 삭제돼 버려요. 없어져 버려요. 다시 불평이 나오죠. 이 광야에 먹을 양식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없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양식이 뭡니까? 이것이 뭐죠? 이것이 히브리어로 이것이 뭐지? 이게 만후예요. 히브리어로. 이것이 뭐지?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 뭐지? 만후? 그것이 만나예요. 그 만나가 된 거예요, 실제로. 근데 우리 식당은 만나가 아니라 마에다가 시옷 받침 만나, 맛있다 만나예요. 좀 달라요. 그 만나를 이들이 광야에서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첫 농사를 지었을 때 끝났거든요. 한 사람도 굶어 죽은 사람이 없어요. 그 광야 땅에서 준비한 양식이 없었는데도 한 사람도 굶주린 사람이 없어요. 왜 그렇죠? 하나님이 먹이셨으니까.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매일매일 안식일 날 전에는 이틀치를, 안식일 날은 내리시지 않죠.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날 비워두라는 것이거든요. 아깝죠. 그 시간을 일하지 못한 것이 아깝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일하지 못한 것을 보상해 주시려고 그 전날에 두 배로 주셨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만나를 먹으면서 살아왔어요. 매일매일 감사하죠. 그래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보면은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하루하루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것이거든요. 오늘 양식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시인하라는 것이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순간순간 망각해버리죠. 오늘은 나에게 조금 무언가 생겼으니 내가 쏘지. 내가 먹이는 거야. 내가 사주는 거야. 내가 베푸는 거야. 자기 자신을 드러내게 되죠. 그러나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신 것은 아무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공중에 나는 참새를 보세요. 그들이 생각이 있습니까? 계획이 있습니까? 내비게이션을 따라서 날아다닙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날아다니는 거예요. 들에 피어있는 꽃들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 조그만 들풀도 꽃을 피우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악한 자라도 자기 아들에게, 자기 자식들에게 생선을 좀 먹고 싶다는데 얘 뱀이나 먹어라. 뱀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아버지 오늘 떡을 먹고 싶어요. 야, 돌덩이 빨고 있어 하고 돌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냐 이거예요. 이렇게 악한 사람일지라도 자기 자녀를 좋은 것으로 먹이려고 하는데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너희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그 사소한 것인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잊고 산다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인정하지만은 계속 반복되니까 그냥 생활이 돼버렸어요. 당연히 그렇게 우리에게 오는 것으로 생각했어요. 광야에서 물이 어디 있습니까? 그 한두 명도 아니고 수십만의 사람들이 먹을 마실 물이 어디 있습니까? 땅을 파도 흡족한 물이 나오지 않잖아요. 그런데 불가능한 단단한 반석 바위를 열으셔서 그곳에서 그 수십만의 사람들이 계속해서 마실 수 있도록, 계속 물이 샘솟아나도록 역사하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헤아릴 수 없는 일들이 광야 40년 동안에 나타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하는 그 날부터 광야 40년을 생활할 때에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 날은 없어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않은 날이 없어요. 정말 매일 하나님의 도움을 받았어요. 하나님께서 먹이셨어요. 그 험한 사막 같은 단단한 광야길을 걷는데도 한 사람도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는 거예요. 있을 수 있나요? 걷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많이 걸으면은 물집이 생깁니다. 우리 군인들은 군대 얘기하지 말고 축구, 야구 얘기하지 말랬는데 군대 가서 축구한 얘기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군인들 행군할 때 얼마나 힘듭니까? 100km 행군이 얼마나 힘듭니까? 27시간, 28시간 계속 걷는 것이거든요. 다 발이 부르트고요. 물집이 생기고요. 밴드를 붙여도 걸을 수가 없어요. 자꾸 터져나가갖고. 하루 이틀만 걸었는데도 그래요. 그런데 40년을 계속 걷는 거예요. 메마른 땅을. 평탄한 길도 아니고 힘든 그 다듬어지지 않은 거친 바닥을 밟으며 걷는데도 한 사람도 발이 부르튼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런 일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아니, 너무너무가 아니죠. 매일매일이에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매일매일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기억하지 않고 망각해 버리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드리는 감사가 없어져 버려요. 당연한 거지. 아침 먹는 거 당연한 거야. 하루 나갔다가 들어와서 하루 지내는 것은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 아닙니다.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이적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습니까? 그러나 이들은 그때뿐, 이들이 아니죠. 우리들이죠. 그때뿐 잊어버려요. 홍해를 건너면서 얼마나 할렐루야 찬양을 불렀습니까? 바닷길을 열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찬양이 계속 울려 퍼졌지만은 어느덧 자기들 눈앞에 보이는 황량한 광야를 보고 입이 다물어졌어요. 마음이 닫혔어요. 그리고 불평이 막 쏟아져 나옵니다. 이렇게 살 바에는 차라리 종으로 살던 애굽 땅에서 살고 싶다. 노예라도 좋으니까 애굽 땅에서 살고 싶다라는 그 불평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죠.
이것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겨낸 거예요. 절대로 이들의 의지와 이들의 어떤 끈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참을성, 단합 이런 것으로 이겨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지 않으면은 결코 그 광야 생활을, 광야길을 인내해 나갈 수가 없어요. 신앙생활은 인내잖아요. 참는 겁니다. 어떻게 참아냅니까? 정말 혈기가 날 때도 많고 이곳에서 벗어나고 싶은 충동도 많고 다른 것에 올인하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지만은 왜, 아니 어떻게 그것을 우리가 참아냅니까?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인내하도록 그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호르산이라는 산에 도착했습니다. 이때가 39년 정도 광야 생활한 다음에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시기예요. 드디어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나안 땅 들어가려면 에돔 땅을 통과해서 지나가야 돼요. 에돔 왕의 대로, 킹스로드라고 합니까? 왕의 대로가 있는데 그 길로 가면 돼요. 우리를 그곳으로 좀 지나가게 해달라. 너희들의 주위에 있는 포도 그 열매, 어떠한 열매도 우리가 건들지 아니하겠다. 만약에 우리가 건너갈 때 우리 짐승들이 조금이라도 너희들의 농작물을 해치는 것이 있으면 반드시 갚아주겠다. 제발 우리로 하여금 지나가게 해달라. 아무 해도 너희들 끼치지 않겠다. 너! 안 돼. 에돔은 이스라엘에 나아가는 길을 막아섰어요. 하나님의 길을 막아섰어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군사들을 이끌고 와서 그 길을 막아섰어요. 그래서 모세는 그 에돔을 통과하지 않고 돌아서 가기로 했어요. 다시 또 다른 광야길로, 그 거친 황무지길로 들어서게 됐어요. 그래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불평합니다. 40년 동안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이적을 전혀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어떠한 것을 내려주셔서 그들이 먹고 살았다고요? 만나. 하나님의 주신 은혜의 식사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능력의 식사입니다. 양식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는 이 박한 식물을 싫어한다 이거예요. 박한 식물, 이 하찮은 식물을 싫어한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찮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더 이상 우리는 이런 하찮은 식물을 먹고 살 수 없다.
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것을 하찮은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 필요 없어요. 우리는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도 화가 나시는지 불뱀들, 독사죠, 독사. 불뱀들을 풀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뒤꿈치를 물려서 죽어가게 만들었어요. 다 죽어갑니다. 다 쓰러져고 죽어갑니다. 그때서야 잘못했어요. 하나님을 원망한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모세를 원망한 것을 후회합니다. 제발 모세여, 모세여, 모세야가 아니라 모세여라고 했습니다. 모세여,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우리를 좀 살게 해달라고 강력하게 막 요청합니다. 모세가 또 할 수 없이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서 이들을 살려주십시오. 하나님의 처방이 뭡니까? 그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라. 그리고 그 장대에 달린 불뱀을 쳐다보게 하라. 쳐다본 즉 살아날 것이다. 그래서 놋으로, 구리로 뱀 모양을 만들어서 장대에 달아서 세웠습니다. 받아들이겠어요? 상식적으로 이것이 불뱀 물려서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치료법이 되겠습니까? 황당하죠. 황당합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셨어요. 예수를 믿어라. 믿으면은 너희들 멸망하지 않고 영생하리라. 세상 사람들이 황당한 거예요. 이게 뭐야? 예수께서 요한복음 3장 15절에서 말씀하기를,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기를, 광야에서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이는 너희로 믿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지금 죽어가는데, 아, 치료법이 우리가 알던 것과 달라. 이건 받아들일 수 없어. 다른 방법을 주세요. 과학적인 방법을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어렵나요? 모세가 광야에 뱀을 달아서 쳐다보면 살아난다고 했는데 그 방법이 어렵나요? 쳐다보면 되는데 안 쳐다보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고집부리죠. 이건 아니야. 끝까지 안 쳐다봅니다. 죽어가는 거죠. 그러나 의심이 좀 있을지라도 혹시 하고 쳐다보면은 살아났어요. 독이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제시한 방법대로 믿고 그대로 움직이는 사람들은 살아났어요. 과학적이지도 않죠. 세상적이지도 않습니다. 합리적이지도 않습니다. 논리적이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이 그런 거예요. 논리적으로 따지지 마시고 과학적으로 따지지 마세요. 믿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하면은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것이 바로 구원이고 그것이 이적이고 그것이 우리를 하늘로 이끄는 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면은 이제는 땅의 것을 바라보지 말고 위의 것을 찾으라. 바로 그곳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시니라 하고 골로새서 3장 1절로 4절까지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무엇을 바라보며 살 것인가? 바라볼 것이 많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면서 살아야 되는가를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 광야에서 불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너희들 지금 이들과 다르지 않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르지 않으니 무엇을 바라보며 살래? 예수를 바라보며 살기를 원한다라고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예수를 바라보며 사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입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과연 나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되는가? 이것을 내가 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예수를 바라보며 살라라고 말씀하셨사오니 과학적이지 않다 할지라도 합리적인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논리적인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믿고 따르며 순종하게 도와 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